누구는 빚을 먼저 갚으라고 하거든요. 근데 빚만 100% 올인해서 갚으면 이 비상금이 없기 때문에 또 다른 빚이 생겨요. 빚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이걸 꼭 추천드립니다.
한 월급 200, 300 가장 빨리 1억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떻게든 1억을 빠르게 모으겠다 그러면 저축법이죠. 월 1,000만 원 이내로도 할 수 있고요.
1억을 가지고 10억을 만들고 싶다 한다면 어떤 방법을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현금 1억이 있다면 무조건 이라고 보거든요. 월 400의 현금 흐름이 들어옵니다. 매월. 저에게 돈을 벌어다 주죠.
그 다음에 빚도 갚고 저축도 하는 50대 50 저축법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건 무엇인가요?
네. 반은 저축을 하고 반은 이제 부채를 갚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저는 부채가 많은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나는 저축이 하고 싶은데 빚도 갚아야 돼. 빚을 안 갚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누구는 빚을 먼저 갚으라고 하거든요. 근데 빚만 100% 올인해서 갚으면 이 비상금이 없기 때문에 또 다른 빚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50대 50을 그렇게 추천드리는데, 나는 만일에 빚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80대 20. 네, 80 부채 갚으시고요. 20은 적금을 드시면 그래도 나의 그 조그만 시드머니가 나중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길이 되죠. 네.
그러니까 빚만 계속 갚다 보면 뭔가 약간 중간에 힘들 수도 있고, 아, 이게 뭐 다 모아가지고 남주네 약간 그런 생각도 할 수도 있고 한데,
네. 네. 아무것도 못하죠. 그리고 이제 빚이 나쁜 빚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 저는 나쁜 빚을 그냥 마이너스 통장이나 뭐 예를 들면은 뭐 신용대출이나 이런 것들이라고 봐요. 좋은 빚 대출은, 집담보 대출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집을 살 때 예를 들면 뭐 전체 현금을 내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냥 살면서 조금씩 갚고, 얘는 내가 집을 매도하면 없어지는 빚이니까. 근데 마이너스는 내가 정말 갚아야지 되는 빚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빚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이 50대 50 법칙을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책에서 100일 만에 500만 원을 모으는 역산 저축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건 무엇인가요?
저는 이제 역산저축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그 만기되는 미래의 시점을 보는 게 아니라 거꾸로예요. 미래의 시점에서 현재 시점까지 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만일에 100일에 500만 원을 모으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으면, 그럼 이 100일에 500만 원을 어떻게 모을 것인가를 이게 쪼개보는 거죠. 예를 들면 이렇게 모으려면 한 달에 166만 원이라는 돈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걸 다시 쪼개요. 15일에 75만 원이라는 돈이 필요해요. 예, 그리고 다시 쪼개서 7일에 35만 원, 예를 들면 하루에 5만 원 이렇게 쪼개놓으면 나는 어떻게든 하루에 5만 원을 적금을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일반 사람들이 내가 어떻게 하루에 5만 원을 적금을 들어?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5만 원을 적금을 붓기 위해서 다른 방법도 생각하거든요. 뭐 투잡을 하나 또 생각을 한다든가, 아니면 나는 집안 정리를 해서 내가 팔 수 있는 물건을 조금 뭐 한다든가, 나는 다른 또 금융투자나 뭐 이런 걸로 조금 해본다든가 하는데, 8시간 이렇게 우리가 근로 기준을 봤을 때 시간당 6,250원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루에 5만 원을 모아야 되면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거든요. 놀면 안 되거든요. 자꾸 쉬면 안 된다는 생각에 내가 자꾸 움직이죠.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돈을 모을 수 있는 방법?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100일 동안 500만 원 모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약간 좀 느슨해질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뭐 쓸 거 다 쓰고 남은 거 저축해야지. 근데 이게 하루에 5만 원씩 모은다라고 하면은 정말 하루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그때 뭐를 팔 수 있을까 하고 제가 당근 <laughs> 거래를 좀 막 하기도 시작했고, 집안 정리를 하면서, 그리고 앱테크라고 있어요. 젊은 분들은 많이 하셔요. 스마트폰으로 내가 재테크를 하는 그런 거거든요. 거기에는 우리가 많이 마시는 커피 쿠폰 이런 것도 받을 수 있고요. 열심히만 하면 그런 거를 이제 받아서 커피를 마시는 게 아니라 파는 곳이 또 따로 있어요. 기프티스타라고. 내가 그 커피 쿠폰을 조금 싸게, 그럼 그게 현금으로 들어와요. 그런 돈들을 다 합쳐서 내가 5만 원을 충분히 마련할 수 있죠.
요즘 청년층 사이에서는 1억 모으기 키워드가 좀 있을 정도로 1억이 목표인 분, 약간 1억이 상징적인 숫자잖아요. 그런 분들이 많은데 한 월급 한 200, 300 사이 초년생이 받는 그 정도 수준의 월급을 받는다라고 한다면은 좀 가장 빨리 1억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축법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532 저축법이 되게 좋다고 봐요.
532.
네, 그러니까 100만 원을 모았을 때, 그러니까 저축을 한다 치면 50 넣고 30 넣고 20 넣고, 우리는 살다가 보면은 무슨 일이 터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냥 내가 한 곳에 저축을 하다 보면 다 해약을 해야 돼요. 근데 532 저축법은 20만 원짜리 하나만 깨고 나머지는 유지하고 또 다시 해결하고 넣고 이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어떻게든 1억을 빠르게 모으겠다 그러면 깔때기 저축법이죠. 그냥 한 곳에 몰아서 넣는 거죠. 한 곳에 몰아서 모든 돈을, 내가 생기는 돈을 족족 거기다가 넣고 이렇게 하다 보면요, 나는 투잡이 하고 싶어져요. 내가 다른 일을 하고 싶어져요. 왜? 여기다 더 넣고 싶어서. 그러니까 1억이란 돈은 처음에는 모으기가 쉽지 않은데 이게 점점 불려지죠. 근데 저축으로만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축하는 습관을 해서 저축을 넣으면서 어느 정도 저축액이 있다면 얘를 금융으로 옮겨 타셔야 되는 것 같아요. 예, 금융으로 옮겨 타시면서 불리면 훨씬 1억이라는 돈을 좀 빠르게, 네, 모을 수 있어요.
그리고 재테크 채널이다 보니까 1억을 모았는데 무엇을 해야 되냐 이런 질문이 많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작가님 책에서 직접 자산을 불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만약에 1억을 가지고 10억을 만들고 싶다 뭐 한다면 어떤 방법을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현금 1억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무주택자다 하면 저는 무조건 집 마련이라고 보거든요. 집은 이 올라가는 속도가 어느 것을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그거를 조금 하나 마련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저처럼 소자본 창업을 추천드려요. 저는 제가 세 군데 하잖아요. 그 소자본 창업에서 월 400의 현금 흐름이 들어옵니다. 매월. 네. 그런데 무인이에요. 중요한 건.
아, 그 소자본 창업 전부가.
네네, 네. 무인이라 제가 안 가도 돼요. 지금 이 시간에 저는 여기 나와 있잖아요. 제 무인 카페나 공간 임대나가 혼자 돌아가고 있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저에게 돈을 벌어다 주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만들어서 누구는 소자본 창업의 무인이 레드오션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잘 찾으면 아직도 블루오션이라고 봅니다. 소자본은 월 1,000만 원 이내로도 할 수 있고요. 비싼 거는 5천만 원 이내까지, 네, 그 정도가 소자본 창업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뭔가 세팅을 하는 데 있어서 한 1,000만 원 정도면 충분하다.
네. 네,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면 공간 임대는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인가요?
공간 임대는 말 그대로 나의 그 공간을 남에게 빌려주는 거예요. 월세 개념도 빌려주는 거잖아요. 그거랑 조금 달라요. 월세는 집 자체를 빌려줘서 뭐 1년이건 2년이건 하는데 공간은 일주일에서 아니면 네, 15일에서 아니면 한 달, 우리 한 달 살기 이런 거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것처럼 그런 공간을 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타 지역에 가고 싶어서 가고 뭐 바닷가 근처에서 살고 싶은데 내가 거기서 집을 뭐 1년씩 얻을 수 없으니 한 달만 얻어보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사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세요. 네, 그리고 거기는 이제 관광지고요. 또 주거지가 있어요.
그렇겠죠.
주거지에서 혹시 공간임대가 될까? 그런데 됩니다. <laughs> 제가 보니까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제 대학 병원 같은데 그 근처에 가면은 어떤 수요가 있냐면 우리 그 간호사들 실습생들 있죠.
네.
그런 친구들이 계속 대학 병원에 실습으로 와요. 근데 그들이 먹고 잘 곳이 필요해요. 2, 3주 동안에. 그럼 그런 공간들을 내가 월세를 또 얻어서 할 수 없으니 그런 공간들을 막 1주, 2주, 3주 아니면 한 달 이렇게 끊어서 이렇게 대여해주는, 네, 임대해주는 그런 것들이에요. 근데 그 수요가 나쁘지 않아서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약간 니치 마켓이네요. 약간 특수성을 고려를 한.
네네. 네.
그리고 책에서 내 집 마련을 더 이상 미루지 말라고 하셨는데 방금도 약간 1억에서 10억을 만든다라고 한다면은 뭐 부동산 플러스 뭐 창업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약간 부동산 시장이 혼란스럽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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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래량도 지금 없고 뭐 매도 물량도 되게 많고 그래서 지금 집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는 무주택자들이 있다면은 어떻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책에도 써놨듯이 무주택자는 무조건 집이 먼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주 최초의 생애 첫 무주택이면 저는 정부 대출이 되게 좋은 게 많아요. 저리로 된 거. 그런 거를 꼭 이용하셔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희 아이들도 네, 집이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마련해라라는 주의라서, 제가 집이 없이 시작을 하다 보니 이게 물가 상승률과 집값과 모든 게 따라가질 못해요. 그래서 집을 하나 마련을 해놓고 무엇이든 해놓으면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집이 먼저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요즘에 보면 막 인구 소멸 이슈 나오고 저출산 나오고 그래서 뭐 지방 소멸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그래도 이런 거 상관없이 일단 집을 산 게 좋을까요?
네, 네, 네. 저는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투자와 우리가 거주는 별개다라고 말씀드려요. 저는 지방은 잘 안 하거든요. 지방에 실패한 <laughs> 경험도 많고, 그래서 지방은 인구 감소가 확실히 네, 많아집니다. 근데 그 인구 감소가 어디로 와요? 다 수도권으로 다 넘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에다는 내가 만약에 지방에 산다고 해서 꼭 지방에 집을 살 필요는 없죠. 거기에 수도권에 하나 사놓고 이제 투자용으로 네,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